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교육용 드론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토리드론이고요. 교육용 드론이라서 상품 구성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교재, 도서와 드론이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고요. 참고로 잇플에서 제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언박싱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교재가 있고요. 교육자분들이 교육용 드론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간과하는 점이 있다면 바로 교재입니다. 텔로라는 드론 들어보셨을 거예요. 드론 자체는 굉장히 괜찮은데요. 시중에 찾아보시면 쓸만한 교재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육의 질이 강사의 질에 의해서 아주 편차가 커지게 되는데요. 토리 드론이나 코드론 미니 같은 경우에는 교재가 있기 때문에 수업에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학교 선생님들께서 학교 예산으로 드론을 구입하실 때 드론 자체만 보지 마시고 꼭 교재를 활용할 수 있는 드론을 구입하셨으면 좋겠네요. 토리 드론은 이렇게 생겼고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안전망이 있네요. 굉장히 유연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뒤집어져도 떨어뜨려도 어느 정도 충격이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손가락이 프로펠러에 닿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요. 물론 텔로도 이 안전망이 있지만 별도로 구매를 해야 돼요. 하지만 토리 드론은 기본 구성에 포함되어 있고 이미 처음부터 끼워져 있기 때문에 수업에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 부분을 보시면 여기 빨간색 이게 고무로 되어 있어요. 고무. 그래서 이렇게 드론이 착륙을 할 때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겠죠. 이 부분은 배터리를 삽입하는 공간이고요. 케이블 방식이 아니라서 그냥 여기다가 끼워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편하고요. 케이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끼우는데 상당히 어려워해요. 그리고 간혹 케이블이 단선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배터리고요. 배터리는 3.7V 300mAh로 충전에는 40분, 비행은 5분이 가능하고요. 바로 이 부분을 이렇게 홈 구멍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오, 화려하게 LED의 색깔이 들어오죠. 배터리를 충전할 때 쓰는 거고요. 충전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도 들어있습니다. 마이크로 5핀 단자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분의 프로펠러와 프로펠러를 제거할 때 쓰는 리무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토리드론의 조종기고요. 뒤에 보시면 조종기의 전원은 AAA 건전지 2개가 들어가게 되고, 기본 구성에는 빠져 있으니까 수업 준비하실 분들은 별도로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종기에도 5핀 단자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컴퓨터와 연결을 해서 피지컬 컴퓨팅 활동을 할 때 활용할 수가 있고요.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왼쪽이 바이로봇의 패트론 V2라는 드론이고요. 오른쪽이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토리 드론인데요. 거의 흡사하게 생겼죠? 크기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다만 색깔이 좀 다르고요. 상단에 있는 이 안전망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네요. 두 드론의 배터리도 같아서 기존에 패트론을 가지고 있는 학교에서는 패트론의 배터리를 토리 드론에 활용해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두 드론의 조종기고요. 조종기도 거의 흡사하게 생겼죠? 물론 버튼 구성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조종기 배터리에도 이 드론에 쓰이는 배터리와 동일한 배터리가 사용이 되었는데 토리 드론에서는 AAA 건전지로 바뀌었죠. 지금부터는 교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동일한 잇플 출판사에서 나온 한 권으로 코딩과 드론 날로 먹기라는 책도 있습니다. 이 책의 경우에는 코드론 미니를 활용을 했었어요. 이 코드론 미니는 로보링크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로보링크의 대표님께서 이 책 제작에 참여를 해주셨고요. 토리드론 같은 경우에는 구덕회 교수님, 그리고 박재일 선생님, 그리고 김용환 연구소장님께서 공동 저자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토리드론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교재입니다. 컨텐츠가 풍부하다는 뜻이죠. 교재 두께가 어마어마하죠. 국내에서 선호하는 코딩 교육 플랫폼인 엔트리를 활용하고 있고요. 요즘 핫한 인공지능 교육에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드론을 날리는 수업이 아니라 코딩 교육에 활용하실 목적이라면 교재가 잘 되어 있는 토리 드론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토리 드론을 페어링하고 직접 날려봐서 얼마나 잘 나는지 비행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